할렐루야. 아멘. 오늘 찬양을 하고 말씀을 전하기로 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나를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마태복음 15장 22절에서 28절 본문의 말씀으로 기도응답과 믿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릴 텐데 봉독할 때는 여러 어르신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선포합시다 할 때 선포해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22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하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조용히 하세요. 여기 여러분들 예배 드리러 와서 여러분들 누구 만나서 대화하러 오셨어? 예? 대답해봐요. 누구 만나러 왔어요? 예배 드리러 오셨어? 예배 드리러 와서 조용히 하시고 이거 끝나고 나서 나가서 얼마든지 말씀하세요. 아셨죠? <coughs> 어떤 교회에 여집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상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된다는 그 담임 목사의 설교에 대해서 항상 감명을 받고 믿으면 된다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진 여집사가 그는 가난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그 집사는 소원이 아파트 내 생전에 하나 장만하는 게 소원이다. 그래서 그는 새벽마다 기도하고 새벽 예배를 마치면 자기가 가는 그 길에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를 붙잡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기도한 지 한 1년이 지나서 갑자기 좋은 소식이 그 여집사에게 들려왔어요. 부동산에서 이 아파트가 하나 났는데 살 수 있느냐. 이 여집사는 매일 새벽마다 기도 끝마치고 그 아파트 가서 이 집이 사는 집주인이 부자 되고 축복받아서 더 큰 데로 이사를 가고 나도 이 집에 살 수 있는 돈을 마련해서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매일 기도해서 1년이 지났는데 부동산에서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아주머니, 이 아파트가 났는데 급히 좋은 곳으로 이사함으로 급히 나왔으니까 이 아파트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 소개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집사가 매일 기도했던 것을 응답되어서 계약금을 치르고 잔금을 치러서 그 삽을 샀다는 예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기도할 때 절대적으로 그 약속대로 이행하시면서 누구든지 반드시 구하는 것을 받겠다는 철저한 믿음이 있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가나안 여자는 분명히 자기 딸이 나음을 입을 줄 알고 예수님께 나와 간구하고 고쳐달라고 매달렸습니다. 근데 그녀의 믿음은 결국 응답받게 되었고 그 딸이 고침을 받게 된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나안 여인이 어떤 믿음이었기에 기도의 응답을 받았나 서로 은혜를 나누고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여인은 어떤 믿음이었느냐? 예수님을 알기를 어떻게 알고 있었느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아느냐에 따라서, 믿느냐에 따라서 기도의 응답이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은 뭐라고 말씀에 고백하느냐? 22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가나안 여자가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 얘기는 메시아요, 그리스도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메시아요, 그리스도요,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나이다. 그 당시에 이 가나안 여인을 이스라엘 백성은 상종을 안 했어요. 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방인으로 다른 민족과 결혼하고 다른 민족과 혼인하여 난 따지면 혼합종이다. 순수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다. 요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와서 월남 여자하고도 결혼하고 베트남하고도 그리고 필리핀 여자하고도 결혼하지요. 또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도 결혼하죠. 그 순수 한국인이라고 거기는 외국인하고 결혼해서 순수 한국인이 아니다. 이방인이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원주민이 아니고 이들은 이방인이고 그리고 가나안 족속이고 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짐승처럼 여겨 개처럼 여겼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녀는 메시아는 확실히 전능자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만왕의 왕이시고 그리고 대제사장이고 선지자이기 때문에 무엇든지 다 이루어질 수 있는 분이다. 메시아이다, 그리스도이다, 기름 부은 자다 라는 확신 있는 믿음을 이 가나안 여인은 가졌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응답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녀는 비록 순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가나안 사마리아 여인이었지만 그들이 개처럼 여기는 이방인이었지만 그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확실히 있는 믿음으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딸을 고쳐주실 거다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33년간 계시면서 3년 반 공생애 할 때 많은 사람들에게 병을 고치고 문둥병을 고치고 죽은 사람을 낫게 하시고 이제 제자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얘들아, 내가 이런 사역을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 고백하십니까? 그때 제자들에게 물었을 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한 것을 다 선포합시다. 다 같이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가 우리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알게 된 것은 너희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그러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만족하지 않아서 너희들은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고백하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질문할 때 시몬 베드로가 다시 한번 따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살아계신 능력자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다시 예수께서 따라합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또 따라합시다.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베드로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을 방해하고 여러분들을 저지하고 여러분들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하는 그 음부 사탄 마귀를 이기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확신 있는 신앙 고백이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기름 부은 자, 대제사장, 선지자, 만왕의 왕, 이렇게 믿었고 절망하지 않는 불굴의 믿음을 가졌던 여인이었어요. 가나안 여인은 말은 여기 뭐라고 하냐면 나의 딸이 흉악하게 이제 마귀에 걸려 귀신에 들려 죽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헬라어로 카코스 언어로 위태로운 말, 위급하다. 지금 이 위급한 상황을 처치 않으면 죽게 되었다. 이 안타까운 상황에 가나안 여인 예수님께 당신은 메시아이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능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나의 딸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더 나아가 이 주님이라고 불렀을 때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냄을 받지 아니했고, 또 대답하여 이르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이 여인에게 뭐라고 취급했느냐? 개라고 취급했어요. 여기 여자가 이르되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야, 나는 너희들에게 보냄을 받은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냄을 받고 너는 해당 없어. 딴 데가 알아봐. 했는데 이 여인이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너에게 주는 게 마땅하지 않아. 그런데 이 여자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뭐라고 그랬다고요? 여자가 이르되, 여자가 이르되, 따라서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
여러분들은 주님을 뭐라고 부르십니까? 주여 옳소이다. 많은 이 여인이 뭐라고 또 대답한지 아십니까? 따라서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 여인에게 모욕적인 언사를 예수님이 하였어도 이 여인은 옳습니다. 예수님이 옳아요. 저는 개들이에요. 죄인입니다. 그 얘기예요. 저 잘못됐어요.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 부스러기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부스러기 먹느냐 안 먹느냐. 부스러기 먹어요 안 먹어요? 개들 부스러기 저기 집안에서 사람들이 먹던 거 나머지 다 찌꺼기 개 주잖아요. 개 줘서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서 그 개가 살아요 죽어요? 살잖아요. 주님 옳습니다. 그 모욕적인 언사를 해서 다른 사람 여러분들 같으면 에이! 그만두시오! 자존심 상해서 어디 있겠어? 다 도망갔어. 근데 이 여인이 뭐라고 말씀해 주는지 아십니까? 주여 옳소이다. 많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라도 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크라이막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여인의 믿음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다 따라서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여자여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그 믿음, 큰 믿음을 여러분들 가지시기 바랍니다. 실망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이렇게 모욕적인 언사를 했는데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 여자가 뭐라고 했느냐? 옳소이다 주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그랬더니 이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한 말로 여자여. 이 얘기 뭔지 사랑하는 여자여, 사랑하는 여인아, 이 얘기예요. 네 믿음이 크도다. 믿음이 큰 이 여인과 같이 믿음이 큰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는지 아십니까? 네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때부터 그 딸이 즉시 딸이 나음을 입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큰 믿음. 예수님 분명히 이렇게 나에게 모욕적인 얘기를 했지만 나에게 믿음을 시험하려고 그러거나 난 포기할 수 없어. 끝까지 그 믿음을 모욕적으로서도 주여 오라요. 주님 옳습니다. 다 맞아요. 그래도 내 딸 고쳐주세요. 부스러기라도 주나이다. 그랬더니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받았어요. 끝까지 칭찬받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신명기 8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가 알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한번 선포합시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함이라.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시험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이 가나 여인과 같이 믿음을 지키어 소원이 이루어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여인이 믿은 것 같이 네 소원대로 이루어지리라. 어떤 자? 믿음이 있는 자. 따라합시다. 다 같이 기도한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믿는 기도는 우리 주께서 응답해 주시느니라. 아멘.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이 가나 여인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 딸이 나음을 입었느니라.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 딸이 나음을 입었느니라.
아멘.
아멘.
믿음의 기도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가나 여인이 소원대로 이루어지고 믿음이 크도다 칭찬받는 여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우리 주님께서 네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네 믿음이 크도다. 이 칭찬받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말씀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의 응답인 믿음이 있는 이 가나 여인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켜 또한 모욕을 당해도 주님은 당연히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주여 고백으로 응답해 주시며 주께서 말씀해 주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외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냄을 받지 아니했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쥐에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라고 말씀할 때 여자가 이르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님 옳습니다. 맞습니다. 라고 모든 모욕을 감내하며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그 믿음으로 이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했던 것처럼 믿음이 큰 어르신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어서 소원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우리 예원교회 믿음의 성도들에게 임하게 허락해 주옵소서. 허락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크게 박수.